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모닝경제Plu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에이아이 버블론 그리고 어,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연준 통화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 버블론 관련해서는 지금 보시는 그래프, 어, 그래프는 미국 그 주요 에이아이 투자 업체들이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투자를 주도하고 있는 업체들은 뭐 엔비디아나 뭐 이런 업체들은, 애플 이런 업체들은 에이아이 투자를 주도하고 있는 업체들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fabless, 그러니까 자체 공장보다는 외주를 많이 맡기는 업체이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하지 않고요. 이런 회사들은 어, 주로 이제 이거를 이제 투자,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를 그 hyperscaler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다섯 개 업체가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플랫폼스, 오라클. 원래는 이제 네 개 업체였는데 최근에 오라클의 투자 계획이 상당히 지금 대규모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제 다섯 개 업체가 돼 있고요. 어, 이 회사들의 이제 투자는 그 상당히 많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 어, 관련된 투자가 너무 많지 않느냐, 과잉 투자 아, 아니냐, 이런 측면 때문에 우려감이 작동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투자 과잉 때문에 재무적인 위험이 어, 높아진 것이 아니냐, 이런 부분들이 어, 우려 요인으로 제기가 되고 있고, 어, 현금 흐름 압박에 대한 어떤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 그렇다면 재무 위험이 높아진 것이냐, 뭐 이렇게까지 보기는 좀, 어, 너무 비관적이고요. 왜냐하면 주요 업체들의 투자 계획이 계속 늘어나고 있긴 하지, 하, 하지만 이 기업들의 그 순이익 전망치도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고, 이익 전망치의 어떤 흐름을 보게 된다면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계속 아, 이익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게 이제 재무 위험이 현실화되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근데 그렇지, 그렇긴 하지만 현금 흐름 측면에서는 좀 압박이 있는 건 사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첫 번째 그래프가 아, 영업활동에 따른 현금 흐름에서 이제 설비 투자, 그러니까 캐펙스를 제외한 잉여 현금 흐름 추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섯 개 업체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이천이십오 년도 회계연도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다섯 개 회사의 free cash flow는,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이죠. 전부 다 이천이십사 년 대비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여기에는 약간, 어, 상당히 작게 표시가 되고 있긴 하지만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게 오월 결산 법인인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 결산 때 이 free cash flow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순유출로 이미 돌아섰고요. 오라클, 오라클은 앞으로도, 어, 순유출 규모가 계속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이 다섯 개 업체 중에 가장 현금 흐름 압박을 많이 받고 있는 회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오라클의 씨디에스 스프레드가 어, 최근에 큰 폭으로 올라서고 주가 흐름도 이 다섯 개 업체 중에 가장 부진한 이유도 여기에 원인을 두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네 개 업체 중에서도 이 메타 플랫폼스 같은 경우는 올해 아, 현금 흐름이, 에, 잉여 현금 흐름이 지난해보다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른 어, 어, 업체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 메타 플랫폼스는 내년도에도 이 free cash flow가 이 년 연속 어, 줄어들 것으로, 축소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라클 다음으로 주가 흐름이 나쁜 업체가 메타 플랫폼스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업체들은 내년도에 이 free cash flow가 다시 이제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오라클을 제외한 메타 플랫폼스나 다른 업체들은 내후년도에 이 free ca-, 어, free cash flow가 상당 부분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재무적인 위험이 상당히 좀 높아졌다라고 보기는 분명히 성급하고 무리한 어떤 그 비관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전체적인 위험이 그렇게 높지는 않긴 하지만 일부 기업을 중심으로 이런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주식시장 흐름에서 계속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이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오른쪽 차트는 이 다섯 개 업체들의 어, CAPEX, 그러니까 설비 투자 흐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계속 설비 투자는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회계연도 올해 기준으로 지난해 대비 CAPEX 규모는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급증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내년도 같은 경우는 올해보다 더 늘어나서 한 오천억 달러까지 CAPEX가, 어, 어, 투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오천억 달러 이 정도 규모는, 어, 우리나라가 지금 내년도 예산안으로 제출되어 있는 규모하고 거의 유사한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일 년 예산에 해당하는, 어, CAPEX를 이 다섯 개 업체가 에이아이 투자를 위해서 지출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대규모 CAPEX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그 에이아이 관련, 어, 지출 확대가, 어, 엔비디아나 또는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나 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미국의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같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까지도 어, 수혜가 가, 가고 있는 흐름이고요. 이들 업체들의 내년도 실적이 상당 부분 긍정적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것도, 어, 이 관련 업체들, 이 다섯 개 업체들의 설비 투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따라서, 어, 지난주에 엔비디아가 실적을 상당히 좋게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에이아이 버블론이, 어, 수그러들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엔비디아 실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엔비디아 실적을 좋게 만들고 있는 이 다섯 개 업체들의 설비 투자 규모의, 어, 투자 지출이 너무 과도한 게 아닌가라는 관련된 우려이기 때문에 엔비디아하고 실-, 엔비디아 실적하고 관련 없이 이들 업체들의 투자 지출이 앞으로도 지속이 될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에 에이아이 버블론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여기에 대한 어떤 우려감은 시장에 대한 우려감이고 실제로 기업 실적 측면에서의 어떤 부정적인 시그널들이 아, 동반돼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긴 하겠지만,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이 투자 지출 확대가 지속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혹시 현금 흐름 압박으로 인해서 이 업체들이 투자 계획을 조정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지금 주가나 시장 흐름에 부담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올해 지금 투자 지출 계획은 이 다섯 개 업체가 한 이천육백칠십억 달러 정도, 아니 삼천육백칠십억 달러 정도를 지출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증가율은 한 육십사 퍼센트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내년도는 오천억 달러까지 늘어나는 예상 속에서 증가율은 삼십육 퍼센트로 약간 둔화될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증가율 둔화폭이 그렇게 낮다라고 볼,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투자가 너무 과잉이 돼서 투자 계획이 만일 조정이 되게 된다면 이 증가율이 생각보다는 빨리 두, 큰 폭으로 둔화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작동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따라서 에이아이 투자론, 그 투자에 대한 어떤 버블론이 진정이 되고 시장 흐름이 좀 안정적으로 흐르기 위해서는 이 투자 지출 계획이 앞으로도 지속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이러한 투자 지출 계획 속에서도 이 관련 업체들의 실적이 여전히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따라서 이 관련 업체들의 실적 발표를 앞으로 계속 주목을 해야 되는데, 가장 빨리 예정이 되고 있는 업체가 이제 오라클입니다. 오라클은 오월 결산 법인이기 때문에 십이월에, 십이월에 이 업체 회계연도의 이 분기 실적이 이제 발표될 예정인데요. 십이월 팔일 날, 어, 오라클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어, 오라클이 이번 실적 발표에서, 어, 앞으로의 투자 지출 계획에 별 문제가 없고, 그리고, 어, 이러한 투자 기-, 지출 계획 하에서도, 어, 기업 실적 성장이 여전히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시켜 주게 된다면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이 관련된 우려가 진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궁극적인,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거의 그 우려감 진정을 위해서는, 어, 내년도죠. 내년도, 어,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사 분기 실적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 관련 업체들이 발표를 하게 됐을 때 오라클과 같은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들이, 어, 확보가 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아, 단기적으로 이 관련된 우려들이 빠르게 진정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할 수, 어, 하셔야 될 것 같고, 일 차적으로는 십이월 팔일 날 예정된, 어, 오라클 실적 발표 결과를 주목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다음 그래프는 그 에프오엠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어, 그래프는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반영이 되고 있는 십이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전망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최근 수치가 금리 동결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쪽으로 반영이 되어 왔었는데, 어, 지난 주말에, 어, 그 뉴욕 연방은행 총재죠. 존 윌리엄스 총재께서, 어, 십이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를, 어, 어느 정도는 시사하는 발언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다시 좀 역전이 됐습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높아졌고 동결 가능성이 다시 한 삼십 퍼센트대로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전반적으로는, 전반적으로는 지난 주말에 존 윌리엄스 총재가, 어, 부의장이죠. 에프오엠씨 부의장이기 때문에, 어, 좀 의미 있는 발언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 에, 어, 그 주요 인사들의 발언들, 그러니까 아, 뉴욕 그, 그 연방은행 총재 말고 지역 다른 연방은행 총재들의 발언들이, 어, 상당 부분 매파적인 발언이 많, 많았고요. 그리고, 어, 연준 그 이사회 부의장을 맡고 있는 필립 제퍼슨 이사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어떤, 어, 비둘기파적인 발언에서 좀 벗어나서 십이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에 대한 신중론을 제기하고 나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십이월 십일 예정되어 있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가 될지 또는 동결이 될지 이 가능성은 한 오십 대 오십 정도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어, 동결 또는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어느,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다라고 말, 어, 얘기를 하기는 좀 이른, 이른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금리 동결이나 금리 인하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긴 하겠지만 금리 동결이 되더라도 십이월 에프오엠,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이 되더라도 그 근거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미국 셧다운 때문에 경제지표 발표가 상당히 지연이 됐고 앞으로도 이 누락되는 경제지표들이 생길 만큼, 어, 그 지표 측면에서는, 어, 연준에서 판단하기, 통화정책을 판단하기에 불충분한 근거들이 좀 많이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혹시 동결이 되더라도 동결의 배경이 경제지표가 발표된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동결을 하는 쪽으로 판단이 된다면, 어, 큰 상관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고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가 동결이 됐을 때, 어, 경제지표 불충분성 때문이 아니고 물가 위험 쪽으로 연준의 정책 판단이 옮겨간 거기 때문에 동결이 되는 상황이라면 향후에 특히 내년도 연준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상당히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따라서 전반적인 흐름은, 아, 일단 코스피의 어떤 가격 조정에 대한 위험들이 어, 어느 정도는, 음, 음, 좀 반영이 된 상태라서 추가적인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는 제한적일 수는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렸던 두 가지 요인, 그러니까 에이아이 버블론과 관련된 내용이나 어, 에프오엠씨 전망과 관련된 어, 어, 이런 어떤 그 시장의 흐름들이 아직까지는 확실성을 갖고 있지 못하다라고 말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십이월 팔일 어, 오라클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일 어, 에프오엠씨 결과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시장 흐름이 아, 다소간은 불안정한 흐름을 지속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아, 가격 조정이 추가적으로 진행될 여지는 어, 이전보다는 조금 음, 줄긴 했지만 어, 전반적으로는 어, 기간 조정 중심으로의 어떤 조정 국면 자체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선제적으로 시장에 대응하기는 조금은 이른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어떤 가격 조정 과정이 이루어져, 이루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점진적인 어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필요성이 있겠지만 적극적인 어떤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기에는 아직 시점이 조금 빠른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 여기까지고요. 좋은 한 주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